휴스턴에 내려와서 바베큐 그릴통을 다시 만들고 있습니다. 뒷마당에 앉아서 편안하게 먹기 위해서 만들고 있는데요. 버려진 <laughs> 이 테이블을 들고 와가지고 중간에 구멍을 뚫고 한국에서 공수해 온 수통과 그릴을 중간에 꽂아서 편안하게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직소나 이런 게 있으면 좋겠지만 지금 현재 없어서 드릴로 중간중간을 뚫고 그 다음에 나무톱을 이용해서 중간을 이렇게 잘랐습니다. 이제 좀 더 맨질맨질하게 자른 다음에 수통을 잘라서 수통을 넣고 맛있는 바베큐를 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테이블이 어느 정도 만들어졌고요. 구멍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한국에서 <laughs> 가져온, 남들은 이민 가방에 책과 옷을 가져올 때 저는 불판을 가져왔습니다. 여기다가 잘 꽂고 다음에 썼던 불받이통을 넣고 숯을 넣고, 보통 때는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을 하면 되고, 이제 불판을 사용할 때는 뚜껑을 열고 그릴을 이렇게 해서 다른 유튜브 영상 보면은 제가 뭘 구워 먹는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불판이 완성됐고, 생각보다는 좀 늦게 만들어졌는데 뒷마당도 좀 꾸며서 같이 이렇게 맛있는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. 집에 작은 숯불통도 있고 큰 숯불통도 있고 전기 그릴도 있고 스모커도 있고, 뒷마당이 예쁘진 않은데 지금은 렌트집이라 별로 꾸미고 싶지가 않네요. 자, 이상으로 숯불 그릴을 만들었고요. 이어서 제 숯불구이 어떻게 해먹는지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자, 오늘 야외에 설치한 숯불 개시해 보려고 합니다. 원래는 나무탄을 쓰는데 오늘은 없어서 그냥 뭉쳐진 조개탄을 쓰려고 합니다. 뭐 향이나 이러면은 조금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해서 나무로 된 석탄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냥 오늘은 집에 있는 걸로 사용하려고 합니다. 기름을 넣어서 하면 조금 더 편하긴 한데 아무래도 기름 그을음이나 그런 부분들이 조금 찝찝해서 그냥 토치로 사용을 합니다. 오늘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장어와 삼겹살입니다.
쌈장하고 같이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연기가 잘 나네요.